안녕하세요, 윤에어입니다. 오늘은 강의를 하러 왔습니다. 우리 또 사랑스러운 아이들을 만나는 시간인데 한 두 시간 이렇게 방과 후 특강을 하다가 오늘은 어, 취업 대비한 이제 강의라고 해서 뭐 자기소개 쓰는 법이라든지 음, 면접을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지, 어, 또 우리 취업에 임하기 위한 자세, 자신감, 긍정, 힘 이런 거에 대해서 강의를 하기 위해서 어, 학교에 왔습니다. 이제 꿈과 희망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어, 해줄까 하는데 아이들이 잘 따라와 줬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면 간식을 많이 들고 왔거든요, 제가. 그러면은 지금 생각보다 너무 일찍 왔어요. 다른 지역으로 이동을 하다 보니까 혹시나 아침에 차 막힐까 봐 일찍 왔는데 지금 한 사십 분을 일찍 왔어요. 그래서 지금 차에서 에어컨 켜놓고 어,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간식을 지금 뜯고 있는데 이 아이들 뭐 퀴즈 같은 거 맞추고 하면 간식을 하나씩 줘요. 그러면 아이들이 더 적극적으로 좀 수업에 임하는 그런 경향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도 재밌게 좀 긴 수업을 진행하고 오겠습니다. 안녕. 어, 친구들 오늘 어떤 시간 갖는지 들으셨죠?
예.
네, 진로 캠프예요. 우리가 이제 친구들 앞으로 취업도 하고 어, 준비를 하고 있는 게 있을 거예요. 그 취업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구체적으로 어떤 걸 해야 되는지, 또 갖춰야 할 능력은 어떤 게 있는지, 어, 그런 것들을 우리가 지금 이 시간을 통해서 꼼꼼하게 한번 체크를 해보고. 자, 뒤에 등지고 있는 친구들 의자를 돌려서 책상도 돌릴게요. 책상만.
그냥 들고 와.
자, 기상. 해가 중천입니다. 기상. 밥 맛있게 먹었어요?
네.
많이 먹었어요?
네.
왜 힘이 없어요? 밥을 먹었는데?
오늘 밤에
제일 중요한 건 뭐냐? 말. 말이 세 글자로 뭐예요? 말하는 거. 뭐라고?
스피치.
그쵸. 네, 친구들은 지금부터 이 말하는 연습을 잘 하는 게 중요합니다. 알겠죠?
네.
오늘은 울산에 학교에 강의를 하러 왔는데 오는 길이 너무 힘들었어요. 비가, 아, 요즘 비가 왜 이렇게 많이 오는지 거의 그냥 양동이라 퍼붓듯이 비가 와가지고 진짜 한 고속도로에서 한 육십 정도? 육십, 칠십 정도로 되게 천천히 왔거든요. 먼 길을 떠날 때는 조금 일찍 서둘러서 어, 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조금 오늘 점심을 먹으려고 일찍 출발을 했었는데 돼지국밥 한 그릇 하고 우리 예쁜 애기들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볼게요.
예전에 그 메시지 주셨는데 남해중에 학생들에 그래도 좋나요?
네네. 자, 우리가 이제 말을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선생님과 한번 따라해 볼 거예요. 스피치가 뭐예요? 뭐라고요? 그쵸? 맞아요. 토끼똥? 토끼똥이라고 했어요. 다시 읽어봅니다. 시작. 다시 시작. 다시. 자, 그래서 선생님이랑 같이 제일 먼저 호흡 연습을 해볼게요. 호흡 연습. 자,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아 한번 해볼게요. 자, 들이마시고 아 해봅니다. 시작. 아.
지왕이 깨끗하잖아.
어, 오늘은 창원의 한 고등학교 강의를 왔습니다. 조금 말썽꾸러기인 친구들이랑 함께 이제 대안특강이라 해서 바르게 말하는 방법이라든지 또 올바른 이미지를 형성하는 그런 강의를 진행을 할 거거든요. 아이들이 말은 잘 안 듣긴 하지만 그래도 편안하게 지난번에 수업을 진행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 두 번째 수업은 아무래도 좀 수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한 삼 회 더 수업이 남았는데 오늘은 이제 올바른 이미지 심어주기라고 해서 퍼스널 컬러도 어, 해보고 아이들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외적으로 어떻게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테스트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. 괴롭히기 없기.
저
어.
여기 정말 좋았다고.
자, 파 보지 말기. 일 번.
오른쪽은 억지 미소 같아요, 쌤.
일 번. 일 번?
네.
일 번이라 생각하는 사람.
저요? 저요. 아닌 것 같은 게 맞는 거.
너무 대놓고 좀
이 번은 누구예요?
저요.
트럼프.
트럼프.
피겨.
순해요. 김연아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올라요?
김연아. 김연우. 김연아.
나는 어, 어떤 스타일인지 여기에 오만 해보세요. 매너 있고 예의 바르다는 소리 들어요?
네.
어.
뒤착각이에요.
오늘은 수업 세 번째 날입니다. 삼 회차 수업을 하러 왔고요. 오늘 또 우리 아이들이 얼마나 잘 따라와 줄지 상당히 설레네요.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존감이 뭐예요?
나를 나 뭐지?
어,
나를 내 나에 대해서 생각하는 마음.
나의
그치?
와, 숟가락 얹기.
그래, 좋아.
아, 숟가락.
이런 적극적인 자세 좋아요.
그 앞에 거 뭐게? 안 남자가 나왔다.